이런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아이들을 가리키면서 쌓았던 이런 방식들이 아주 많은 효과를 가졌고 그 아이들이 나중에는 스스로 질문하면서 글을 읽어나가는 것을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 어순, 영어가 쓰여진 글의 순서를 정확하게 내가 이해하고 그 순서대로 제가 머릿속에 궁금증을 가져야만 해요. 그 다음에 나올 내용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궁금증을 가지면 그 머릿속으로 했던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순차적으로 찾아가는 방식으로 reading을 하는 습관을 한번 가져보세요. 읽어보면 Korean students worry and study too much grammar rather than learning how to really use their English 라는 긴 지문이네요. 역시 이렇게 긴 지문을 제가 질문을 던질 테니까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는 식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당연히 누가? 라는 질문이 먼저 떠올랐죠. 누가? 그랬더니 Korean students. 아, 한국 학생들이 당연히 뭐 한대? 걔네들 뭐 한대? Worry. 그리고 and가 나왔으니까 말이 끝나지가 않은 거죠. Worry and study. 아, 걱정하고 study, 공부한대. 어떻게? Too much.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공부하는구만, 한국 학생들이. 뭘 공부하는데? Grammar. 아, 문법 너무 많이 공부하네, 한국 학생들. Rather than, 뭐보다? Rather than은 뭐뭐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질문을 뭐보다 많이 하는데? 그랬더니 learning. 아, 배우는 것보다 뭘 배우는데? How to really use. How to는 어떻게 그것을 사용하는지라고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how to really use라는 뜻은 정말 어떻게 사용하는지, 뭘 사용하는데? Their English. 아, 그들의 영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보다 뭘 많이 공부한대? 아, grammar. 문법을 너무 많이 공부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서 글을 읽으면 되겠습니다. 또 다음 질문을 한번 읽어볼게요. I'm sure most students in Korea know more grammar than I do, but they just have difficulty speaking English. 이렇게 쓰여져 있는 글인데요. 역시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당연히 누가? 이렇게 누가? 그랬더니 I, 아, 나는 am이 나왔네요. 그래서 am 이렇게 되면 아, 상태잖아요. 영어는 두 가지 동사가 있다고 그랬죠. 일반 동사, 비동사. 비동사는 무조건 상태로 해석하면 좋은데 머릿속으로 이해하실 땐 I am이니까 상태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상태야? Sure. Sure라는 거는 확신하다. 그래서 아, 내가 확신하는 상태네. 뭘 확신하는데? Students. 아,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 In Korea. 아, 한국에 있는 학생들. 그 학생들이 뭐 한다고 확신하는데? Know. 안다고? 뭘 알아? More grammar. 아, 더 많은 문법을 아는구나. Than. Than은 이제 비교하는 거니까 than이라는 건 무조건 비교할 때 쓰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뭐보다? I do. 아, 내가 아는 것보다. 여기서 나는 이제 이 글을 쓴 글쓴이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아는 것보다 걔네들이 문법을 더 잘하는구나. But 하지만 they 누가? 그들은 뭐 한대? Just have. 단지 가지고 있구나. 뭘 가지고 있을까? Difficulty. Difficulty라는 건 어려움이라는 명사예요. 그래서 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게 어려움이구나. 뭐가 어려울까? Speaking English. 아, 영어를 말하는 것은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 그러니까 grammar는 나보다 더 잘하는데 speaking English, 말하는 거는 어려움을 가지고 있네? 이렇게 머릿속으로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지문을 읽어볼게요. 다음 지문은 Using English every day helps much more than studying grammar 라는 문장이네요. 그래서 뭐가 혹은 누가가 등장하게 되죠. 근데 여기는 사람이 아니라 using이 등장했어요. Using. 제가 동사가 주어 자리에 등장하려면 명사로 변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use는 원래 사용하다라는 동사지만 ing가 붙어서 명사로 변해서 사용하는 것이 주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가? 이랬더니 사용하는 것! 뭘 사용하는데? 아, English. 영어를 언제 사용하는데? Every day. 아, 매일 영어를 사용하는 것이 주어가 됐네요. 그래서 매일 영어를 사용하는 것이 뭐 하는데? Helps. 도와준대. 뭘 도와줘? Much more. 아, 뭘 도와주는 게 아니라 much more. 더 많은 도움을 준대. Than. 역시 비교하고 있죠. 뭐보다 더 많은 도움을 줄까? Studying grammar. 아, 문법을 공부하는 것보다 매일 영어를 사용하는 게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거나. 여기서 도움을 준다는 이제 speaking English, 아까 그 말하는 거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했으니까 아, 말하는 것에 도움을 훨씬 많이 주는구나. 매일 영어를 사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I would suggest that you talk to a close friend in English every day. Speak to your parents in English. Or even talk to yourself in English. 이런 지문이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게 되죠. 그럼 이 지문도 똑같이 궁금증을 가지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
I, 내가 would suggest. Would suggest라는 건 제안합니다. 어? 내가 제안을 하네? 드디어 얘가 이제 제안을 하는구나. 뭐라고 제안하는지 들어볼까? That. 아, that이라고. That이라는 건 뭐냐면 할 말이 많을 때 that을 쓰고 할 말을 해요. 그래서 아, 내가 제안하는 게 that이니까 한번 들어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무슨 제안이 있는지 들어볼까? 누가, 역시 또 누가 등장하죠. 그래서 you, 너가 뭘 하기를 제안하는데? Talk to. 아, 말하기를 제안하는구나. 누구한테 말을 해? A close friends. 아, 가까운 친구에게 말하라고. 어떻게 말하는데? In English. 아, 영어로. 언제? Every day. 매일. 알았어, 알았어. 그 다음, 뭐해? Speak to. 아, 말해. 또 누구한테 말해? Your parents. 아, 부모님한테 어떻게 말해? In English. 역시 영어로 말해. 알았어. 부모님한테도 영어로 이야기하고. 마지막으로 or even. Even은 심지어 이런 강조할 때 쓰는 단어여서 even talk to. 또 말하래네. 누구한테 말해? Yourself. Yourself라는 건 너 스스로에게 말을 해봐. 어떻게? In English. 영어로 너 스스로한테 영어로 말해봐봐. 이런 걸 마지막으로 조언을 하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이렇게 저와 함께 reading을 해봤는데요. 오늘의 이렇게 머릿속으로 궁금증을 가지고 글을 읽는 방식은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아이들하고 수업하면서 읽기를 어려워하는 아이들에게 제가 해왔던 습관 같은 것이에요. 이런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아이들을 가리키면서 쌓았던 이런 방식들이 아주 많은 효과를 가졌고 그 아이들이 나중에는 스스로 질문하면서 글을 읽어나가는 것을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영어 reading, 글을 읽는데 어려움을 겪으시거나 아니면 글을 아직 읽어보신 적이 없는 분들에게 처음부터 잘못된 습관, 번역하는 습관을 가지지 않고 이렇게 순서대로 글을 읽는 습관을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제가 reading할 때 이렇게 질문하고 대답하는 방식의 reading을 한동안 꾸준히 진행을 할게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 이제 본인이 스스로 자기에게 질문을 하고 대답을 찾는 그런 식의 reading을 분명히 스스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이것저것 reading도 하고 문법도 하고 듣기 연습도 하는데 이런 것들은 대부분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아이들을 가리키고 어떤 방식이 아이들에게 효과가 있던 것들을 공감하면서 제가 방법을 계속 제시해드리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들이 제가 혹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방식이 아니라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이런 방식을 해왔더니 효과가 확실하더라. 이런 것들을 주로 위주로 제가 수업 영상을 강의 영상을 올려드리는 것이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제가 여러 해 동안 수업을 진행하면서 아이들에게 효과를 많이 봤던 방식이니까 꼭 한번 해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다음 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